베네치아 놀러 가야죠. 일단 이탈리아 말로 저희 베네치아라고 하죠. 추천드리는 게 저렴한 호텔 나쁘지 않아. 저렴하고 편리하지만 좀 더 덜 예뻐서 카페라떼나 에스프레소나, 그리고 우리 뭐 데이트 하기도 좋고 몰래 몰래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산마르코 쓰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쭉 안으로 갔다가 베네치아는 미로예요. 미로. 그냥 길을 잃어버리면서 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. 산마르코 광장까지 갈 거예요. 제가 아까 말씀드린 또 다른 길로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다른 길로 가면 좋은 게 뭐냐면 아까 그 우리 관광객들이 많은 좀 가기 편안한 길이면 여기 쪽으로 가면 좀 더 길을 잃을 수도 있지만 좀 더 이 베네치아 심장으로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좋아요, 사실은. 첫날이니까 산마르코 좀 보고 그리고 제가 맛집 몇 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젤라또 집. 산마르코 가기 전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게 하나 있어요. 제가 아까 지도 보지 말고 그냥 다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베네치아는 이해하는 게 좋아요. 어떻게 생겼는지. 제일 중요한 거 물고기 모양이고 중간에는 되게 큰 canal 있잖아요. 이거는 카날 그란데라고 불러요. 그냥 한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강북은 여기 도시 중심이고 여기 볼 게 되게 많고 박물관, 저택 그런 거 되게 많고 여기는 사람들이 사는 데 많아요. 밑에는 이거는 산미켈레 섬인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묘지예요. 묘지. 여기도 가보면 유명한 사람들의 무덤 되게 많아요. 여기는 부자들이랑 비싼 호텔 많이 있는 지역이에요. 쭉 여기 가면 산마르코 지나고 쭉 가면 자르디니 델라 비엔날레, 이 년에 두 번 있는 그 비엔날레 디 베네치아, 그 예술 잔, 전시회. 그래서 이렇게만 머릿속에 있으시면 지도 안 보셔도 어, 좋을 것 같아요. 도착했어요. 저희 오늘 산마르코 광장만 볼게요. 이 저희 너무나 아름다운 산마르코 광장이죠. 낮에 한번 가고 밤에 한번 가는 게 제가 추천드립니다. 낮에는 관광객들이 있을 때 보고 저녁에 또 와서 뭐 열한 시 이후에 아무도 없어요. 그래서 저녁에 또 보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. 여기는 다 옛날 베네치아 공화국들의 사무실이었어요. 사무실이었고 여기 두오모 성당, 가장 큰 성당이 있고 여기 옆에 팔라초 두칼레라고 그 궁정이죠. 베네치아의 왕이 우리 도제라고 불렀는데 도제가 왕의 왕이 살았던 데 여기였어요. 산마르코 도착해서 시간 되시면 여기 캄파닐레 종탑 꼭 올라가 보시고, 왜냐하면 view가 어마어마하죠.
그리고 여기 팔라초 두칼레, 베네치아 경복궁이죠. 도제가 살았던데 여기까지 가서 사진 찍어서 여기 탄식의 다리 보고 그리고 그냥 집에 가, 오늘 집에 가도 돼요. 사실 볼 게 너무 많지만 일단 이 정도만 하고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산책했다고 생각하시고, 그래서 제가 일단, 일단 맛집 몇 개 알려드릴게요. 왜냐면 베네치아는 걷다 보니까 출출할 때 많고 배고프고, 근데 또 관광객 너무 많고 그리고 별로인 것 같은 식당 너무 많고 너무 비싼 데 너무 많고 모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몇 개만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침 식사. 물론 커피는 아무데나 들어가면 돼요. 가격이 비싸지도 않고 그냥 예쁜 테라스 있는 데 가서 커피 시키면 문제 없어요. 제가 이제 이렇게 파스티체리아라고 커피 마실 수도 있고 케이크도 먹을 수 있는 알려드릴게요. 커피숍인데 우리 더놀로라고 해요. 캄포 산타 마르게리타 젊은이들의 광장 가면서 여기 있었어요. 보시면 되게 역사나 긴 그런 커피숍인데 딱 골목에 있어요. 들어가서 여기 진짜 베네치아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요. 현대적인 케이크나 그런 거 말고 진짜 전통, 이 옛날 거이다 보니까 인스타그램용으로 예쁘지도 않고 약간 되게 단순한데 진짜 이 역사 느끼고 싶으면 딱 좋아요. 제일 사람들이 궁금하시는 게 이걸 거예요. 아마 한국 분들은 주로 많이 가는 맛집이나 그런 데 있는데 이게 어떻냐. 그래서 저희 제작진들이 찾아봐 줬는데 첫 번째는 식당은 폰티니라고 썼어요. 트라토리아 폰티니. 해산물 파스타, 발사믹 스테이크, 티라미수 먹는데요. 일단 제가 사실 잘 모르는 데인데 맛을 알 수가 없으니까. 두 번째 저희 많이 이렇게 가, 가시는데 프라이드랜드라고 오징어 튀김 많이 먹으러 가요. 일단 한국말이 있어요. 어, 제가 한국에 왔는데 레스토랑 가는데 이탈리아 말이 있어요. 그러면 저는 사실 좀 의심스러워요. 아, 여기 현지인들이 가는 데일까? 일단 저 이름 제목만 보면 프라이드랜드? 영어잖아요. 딱 이거 관광객들을 위해서 오세요, 여기 튀김이 있어요, 이런 느낌이니까. 오, 이거 뭐야? 아, 어, 이탈리아 사람들은 커피도 종이컵에다가 안 마셔요. 이렇게 종이의 맛을 싫어해서 이 접시도 따뜻한 접시여야 괜찮은데 밥을 종이컵에다 사실 잘 안 먹어요, 이탈리아 사람들은. 어, 저는 맛에 대해서 사실 모르니까 뭘 할 수가 없는데 프라이드랜드 takeaway 파스타, 일단 저는 파스타라는 말 보면 아, 외국인들이 가는 거다. 왜냐면 이탈리아 사람들이 레스토랑에 갈 때 파스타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. 왜냐면 파스타 집에서 먹지. 항구다 보니까 해산물이 맨날 들어와요. 그래서 해산물, 맛있는 해산물 레스토랑 너무 많아요. 그리고 맞아요. 우리는 식전주 먹을 때 해산물 튀김 많이 먹는데 잘하는 데 가야 좋죠. 베네치아는 이 안주 문화 어마어마해요. 술 많이 먹으니까.
그래서 베네치아만에 있는 특별한 식당이 있어요. 마카로요, 마카로. 조그만 음식, 타파스 같은 거 먹으면서 술 한잔 할 수 있는데 그거 마카로예요. 제가 그래서 맛있는 마카로 몇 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레멜이라고, 레멜은 베네치아 사람 말로 이 노를 저는 사람이에요. 이런 분위기예요. 딱 누가 봐도 현지인들이 가는데. 요리 보세요. 이거 이탈리아 사람들이 먹고 싶은 요리예요. 아니면은 곰의 광장이라고, 코르테 델로르소라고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치케티. 여기 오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술 한 잔 시키고 이런 거 다 이 점 오 유로예요. 삼천 원, 사천 원이에요. 쫙 종류 되게 많아요. 두 개 주문하면 오 유로예요. 술까지 주문하면 칠 유로인데 파스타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뭘 먹고 갈 수도 있고. 이거는 좀 약간 이렇게 마카리 중에 그래도 유명한 데예요. 여기는 진짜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고 저도 많이 갔었는데 에노테카 스키아비라고 하는데 술 굉장히 많아요. 술 굉장히 많고 저렴해요. 그래서 여기는 사람들이 주로 들어가서 주문을 해서 나가서 밖에서 마셔요. 여기 밖에 나가서 여기 테이블처럼 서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이런 거 치케티예요. 제가 추천드립니다. 이런 느낌. 딱 베네치아 치케티. 문화 체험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밖에 view 대박, 대박이잖아요. 나오셔서 이렇게 보면서 술 한잔하고 뭘 먹으면 진짜 현지인들이 아는 것처럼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또 알려드릴 건데 이거 제가 진짜 베네치아 사람들이 다 알아요. 되게 구멍가게예요. 자동차로 도착하는데 피아찰레 로마 바로 옆이에요. 아니면 기차역 옆이에요. 그래서 출근하는 사람들이 여기 되게 자주 가요. 보세요. 되게 조그만 가게인데 밖에는 옥동 세 개 있어요. 테이블처럼 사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들어가서 막 주문하고 나가는 거예요. 여기 뭐 없어요. 그냥 와인이랑 쉽게 먹을 수 있는 뭐 이런 샌드위치나 이런 거. 진짜 이거 리얼이에요. 리얼. 리얼 베네치아 경험. 이 파라디소 페르두토 진짜 몇, 베네치아인들만 가는 너무 맛있는 마카로 겸 레스토랑이었는데 이 유명한 노래 나와가지고 유명해지고 지금 다 가요. 그래서 요즘 관광객도 너무 많고 하지만 진짜 맛있, 아직까지 맛있을 거예요 아마. 그래도 되게 오래됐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고 오래됐고 딱 이거 베네치아 음식이요. 이거 예, 대구 요리, 그리고 이거 오징어 구이, 야채, 야채 많이 먹어요. 이게 제대로 된 베네치아 튀김, 모든 해산물 튀김이에요. 마지막은 이탈리아 가면 젤라또 먹어야죠. 일단 젤라또는 실패하기가 좀 더 어려워요. 일단 맛이 보장돼 있는 체인, 그롬이라는 데 가는 거 좋아요. 이탈리아는 프랜차이즈는 거의 없잖아요. 프랜차이즈 몇 개 중에 하나예요. 젤라또 체인인데 여기 퀄리티 보장돼 있어요. 주문하기가 편하게 돼 있고 젤라또 맛있고 맛도 다양하고 좀 비싸요 그래도. 그리고 기차역 안에 있으니까 기차 타기 전에 딱 젤라또 하나 먹기가 좋아요. 베네치아는 가면 카라는 말 되게 많이 보여요. 카. 이게 가문이라는 뜻이에요. 가문. 그래서 너로 가문.
카페자로 페자로 카문. 우리 제가 대학교 다녔던데 옆에요. 많이 가서 예. fancy하지 않지만 맛있고 티라미수도 맛있고. 그래서 젤라또는 사실 아, 아무 때나 하루 두 개 먹어도 되잖아요. 그래서 걷다 보니까 젤라또는 알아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은 사실 저도 알 얘기 너무 많고 베네치아에서 하루 보냈다고 생각하시고 다음번에 좀 더 아, 나 베네치아 더 알고 싶다. 그리고 아예 사람들이 모르는 장소 가보고 싶다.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잘 준비해서 어, 같이 랜선 여행, 여행으로 어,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어, 긴 시간 동안 걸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화에서 뵙겠습니다. 차오차오!